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전기를 공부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정말 이렇게 영상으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의 원장 김민혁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전기 공부가 상당히 어려우시죠? 우리가 이 전기가 되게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또는 여러분들께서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전기라는 학문 자체가 시작할 때 물리와 화학과 기본적인 수학을 밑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접근하기가 상당히 어려우세요. 그렇게 또는 느껴지기도 합니다. 즉 쉽게 말하면 좀 진입장벽이 어느 정도 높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하기도 전에 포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포기할 필요 없어요. 그 어렵고 힘든 부분을 정확하게 여러분께서 학습을 하신다면 반대가 되겠죠. 그만큼 실력이 많이 향상이 될 수가 있고, 아, 전기 공부 할 만하네. 하다 보니까 재밌네 라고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강좌는 전기의 기본적인 용어와 그리고 전기에서 꼭 필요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정말 파헤쳐보는 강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안하게 한번 들어보시면서 여러분 자주 반복해서 들어주세요. 자, 그렇다 보면 여러분 편안하게 이러한 용어들이 많이 익숙해지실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응원할 테니 여러분 힘내세요. 자, 여러분들 첫 번째 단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우리가 많이 쓰는 전기죠. 자, 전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고리타분하게 공부 안 할 거예요. 편안하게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전기의 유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겁니다. 필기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전기라는 것은 지금으로부터 2600년 전, 아주 오래전부터 시작이 되었어요. 2600년 전이면 우리나라는 고조선 시대야. 아시겠죠? 중국으로 말하면 춘추 전국시대쯤이에요. 아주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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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그리스의 자연철학주의자 탈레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탈레스가 어떠한 현상을 글로써 남겼어. 그 글이 뭐냐? 어떠한 내용이냐라는 거야. 바로 여기서 호박이 나와요. 여기서 호박은 여러분께서 드시는 호박이 아니라 여러분들 위해서 68,000원 주고 사왔어요. <laughs> 자, 이걸 호박이라고 하죠. 자, 우리가 나무나 송진 이러한 진액이 여러분 땅에 떨어져서 굳어져요. 이런 것을 우리가 호박이라고 하죠. 그래서 옛날에는 이런 것을 장식품으로도 사용을 많이 했었습니다. 한복의 마고자의 단추를 이걸로 만들었었죠. 자, 이랬든 저랬든 그 오래전에 탈레스라는 이 철학자는 아주 이것을 신기하게 느꼈던 거죠. 어떤 현상을 신기하게 느꼈냐? 호박에다가 양의 가죽을 대서 문질렀더니 이 호박에 먼지나 깃털이나 머리카락 아주 작은 입자들이 들러붙는다 이거죠. 오, 이거 대단한 겁니다. 대단한 발견이지. 이 대단한 발견을 누군가는 했겠지. 근데 탈레스는 이걸 글로 적은 거야. 그리고 남긴 거지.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전기의 역사하면 탈레스가 나오는 거예요. 자, 이랬든 저랬든 전기라는 것은 어떤 물체와 물체를 비볐더니 어떠한 힘이 존재한다. 어떠한 에너지가 생긴다더라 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의 전기라는 이 말 자체를 우리가 영어로 electricity라고 해요. 근데 재밌는 게 바로 여기죠. 호박을요, 그리스어로 electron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이 전기의 어원은 그리스의 <laughs> 호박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되게 어려운 게 있어. 2600년 전부터 시작된 학문이야. 그러다 보니 이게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지. 학문이 오래됐다는 것은 그만큼 심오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거든요. 그러니 여러분께서 공부할 때 상당히 어렵죠. 여러분 뭐 수포자, 물포자 이런 사람들 많이 보았죠? 전포자? 전기 포기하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은 그렇다면 이러한 전기 어떤 에너지의 형태인데 이게 어떻게 어디서 시작되냐 이거지. 좀 더 깊게 들어가 보자. 그게 자유전자와 전하입니다. 이러한 전자나 자유전자, 전하들의 개념이 있어야 그 전기의 근본을, 전기의 근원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